올해부터 서울 캠퍼스에 자연계열인 Languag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 Social Scienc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가 새로 신설됐습니다. 첫 자연계열 학부인 만큼 많은 학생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융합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속 대학의 획기적인 혁신이 요구되는 사회적 변화에 맞추어 신설됐습니다. Languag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는 언어의 본질을 이해하고 언어 자원의 과학적 활용이 가능한 에이아이 전문 개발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Social Scienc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는 사회과학에 대한 지식과 빅데이터, 에이아이 활용 능력을 접목해 미래 산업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역량 개발을 목표로 신설됐습니다. 에이아이 융합대학의 학장이신 장태엽 교수님과 서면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우선 두 학부에서는 컴퓨터 프로그래밍부터 최신 빅데이터 인공지능 분석에 대한 이론 교육과 실용적 활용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교육을 제공합니다. 일 학년에는 에이아이 교육과 관련 있는 전공 기초 교양 과목을 수강하게 되며 이 학년은 본격적으로 전공의 개념을 익힐 수 있는 과목을 수강합니다. 나아가 삼, 사 학년에는 자연어 음성 처리, 고급 기계학습과 같은 응용을 진행할 수 있는 과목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전공을 이수한 학생들은 데이터 처리 전문 인력이 필요한 첨단 기업체로도 진출할 수 있으며 미래 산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창업으로도 진로를 희망할 수 있습니다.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과 같은 세계적인 테크 기업으로도 진로를 계획할 수 있을 만큼 졸업생의 취업 경로는 매우 폭넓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융합학부가 더욱 발전하기 위해선 빅데이터 분석에 필수적인 지피유 서버실과 실험 공간을 갖추어야 하며 학생들과 함께 실습할 수 있는 공간의 필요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실제 에이아이 융합대학에 입학한 신입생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융합형 인재가 되기 위해 지원하였습니다. 저는 문과 쪽 공부를 하였고 미래에도 지금으로선 문과 쪽 일을 생각하고 있으나 미래 시대에는 문과가 이과 일을 알고 이과가 문과 일을 알아야 아는 융합형 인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과의 핵심인 에이아이 기술을 알기 위해 지원하였습니다.
첫 자연계열 학과의 신설로 많은 학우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에이아이 융합대학. 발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에이아이 융합대학의 다양한 발전을 기대합니다. FBS 뉴스 정세연입니다.